화요일장에 상당히 중요한 지표가 나오는데 이 지표가 화요일장에 큰 변동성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지표가 작년 8월 21일에 발표가 나오고 2% 떨어졌고 그 이후로도 하락이 계속 진행돼서 10% 가까이 나스닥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9월 18일에 연준에서 50bp 금리나 빅 스텝으로 단행하게 되면서 시장이 그 이후로 회복하기 시작했죠. 어쨌든 이 지표는 노동통계국에서 매년 발표하는 벤치마크 비농업 고용지표 수정치인데 이게 작년에 81만 8천 개의 고용지표가 하향 조정 사라지면서 시장이 방금 본 것처럼 10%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이게 평균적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0.1%씩 움직이는데 뭐 보통 일반적으로 봤을 때 한 4만에서 5만 정도씩 움직입니다. 그런데 이게 작년에 거의 10년 만에 가장 큰 하향 조정이 있으면서 시장에 충격을 줬었죠. 지난주에 고용지표가 많이 나왔었습니다. 미국 비농업 고용지표가 7만 2천이 예상이었는데 2만 2천이 나와서 거의 5만 개의 직장이 예상치보다 하향 조정돼서 나왔고요. 그래서 고용시장이 강하지 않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6월 달에는 마이너스로 고용지표가 나오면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많이 올랐었죠. 25bp 금리 인하할 가능성은 뭐 거의 100% 뭐 확정까지 갔었고 심지어 50bp 금리 인하할 가능성을 20% 가까이 보기도 했습니다. 월요일 기준으로 봤을 때 다음 주에 있을 FOMC에서 25bp 금리 인하 가능성을 88%로 보고 있고 50bp 금리 인하할 가능성을 12%로 보고 있습니다. 내일 고용 지표가 수정이 되면서 그 결과에 따라서 만약에 크게 하향 수정이 되면 50bp 금리 인하할 가능성이 현재 11%인데 뭐 50% 이상 올라갈 수도 있죠. 그러면서 작년처럼 FOMC에서 빅 컷, 금리 인하를 크게 인하해 줄 거라는 기대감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고용시장이 매우 강하게 상향 수정된다면 심지어 금리 동결 얘기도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꽤 큰 변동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지표는 화요일 한국 시간으로 오후 11시에 나오고요. 그때 생중계로 결과 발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 고용지표의 수정치도 중요하지만 목요일에 또 물가지수가 나옵니다. 근원 물가지수가 이제 3%대까지 올라왔어요. 7월 달에 3.1이 나왔는데 만약에 8월 달에 3.2나 그 이상이 나온다면 또 물가지수가 상승하고 물가지수가 상승하면 이제 금리 인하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심지어 경기 침체 얘기가 또 나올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화요일에 나오는 이 수정치가 작년처럼 뭐 예를 들어서 80만 혹은 100만 이렇게 나온다면 고용시장은 둔화되고 있는데 물가지수는 오르고 있으니까 스태그플레이션 경기 침체 얘기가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물가지수는 오르고 경기는 둔화되는. 그래서 이 물가지수 목요일에 어떻게 나온지 잘 지켜봐야 됩니다. 시장이 올라갈 수 있는 시나리오는 이 물가지수가 예상치보다 낮게 나와서 물가지수가 통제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면 시장이 긍정적이고, 거기다가 고용시장이 나름 강하게 나오거나 나름 약하게 나온다면 둘 다 호재일 수 있습니다. 고용시장이 둔화되고 있으면 물가지수는 통제되고 있는 상황에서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고, 고용시장이 약간 높게 나와서 경제가 강한 쪽으로 나오고 있는데 물가지수는 통제되고 있으면 거기다가 금리 인하를 25bp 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시장이 또 환호를 할 수 있습니다. 여튼 화요일 고용시장 벤치마크 비농업 고용지표 수정치가 시장에 변동성을 줄 수 있고, 그리고 목요일에 물가지수가 거시경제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징주로는 에잇코, ticker 옥토 회사가 6000% 가까이 올랐어요. 3000%에서 마감을 하긴 했지만 이 회사는 패키징이랑 컨테이너 회사인데 월드코인 재무회사로 전략을 바꿨습니다. 그러면서 이 회사가 위드부시의 유명한 분석가인 이 댄 아이브스가 이사회 회장으로 뽑히기도 했습니다. 미국 언론사에 자주 나오는 분이고 한때 테슬라를 쌀 때 여러 번 언급을 해서 개인 투자자들에게도 좀 인기가 많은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댄 아이브스가 이사회 회장으로 되고 거기다가 이더리움 재무회사의 비트마인 이사회로 뽑힌 톰 리가 이 회사에 20 밀리언 달러를 투자하기도 했습니다. 이 옥토 회사가 시가총액이 120 밀리언 정도가 되는데 한때는 오늘 200 밀리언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20 밀리언 달러가 이 시가총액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된 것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한 방에 빡 밀어준 것도 있었습니다. 톰리도 개인 투자자들 중에서 상당히 유명한 인물이고요. 참고로 댄 아이브스랑 톰리 사이 좋아 보이죠? 3개월 전에 찍힌 사진입니다. 어깨 동무도 하고 뭐 친분이 있어 보이고요. 아마 톰리가 제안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댄 아이브스한테 먼저 이더리움 재무회사의 이사회가 돼보니까 뭐 장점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뭐 서로 잘해보자 라고 했을 수도 있고요. 어쨌든 이렇게 유명한 인사들 둘이 모이게 되면서 오늘 에이코 회사가 6000% 가까이 올라가기도 했었죠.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이 월드코인의 재무회사라고 말씀드렸다시피 이 월드코인은 아마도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현재 시점으로 가장 유명한 이 샘 알트맨, 오픈 AI의 창립자가 공동으로 만든 코인입니다. 월드코인 뭐 홍채 인식기를 이용해서 뭐 사용하는 거라고 하는데 이 회사의 비전을 보면 supply chain, 공급망을 혁신화시킨다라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트럼프의 2인자인 하워드 루트닉 상무부 장관이 GDP 통계를 블록체인에 공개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체인링크 주가가 크게 오르고 암호화폐 시장으로 이렇게 밀어준 상황도 있었죠. 그래서 이 GDP 통계를 블록체인에 공개를 하는 것처럼 이 월드코인이 가지고 있는 이 장점을 살려서 공급망을 혁신화시키겠다 비전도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합쳐가지고 6000%나 오를 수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6000% 오르기가 쉽지는 않는데 샘 알트먼의 알트코인, 최근에 트럼프 행정부가 암호화폐를 밀어주는 것, 거기에 더해서 이 유명 인사들 위드부시의 댄 아이브스 그리고 펀드스트랫의 톰리가 함께 모이면서 주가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몇 가지 더 특징주를 소개해드리자면 에코스타가 20%나 올랐는데 사상 최고가에서 끝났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에코스타 회사를 17 billion 달러에 판다라는 얘기가 나왔고 지상 기반 휴대폰 전화 및 광대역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권리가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통신회사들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T-모바일이 4% 가까이 떨어졌고 원래 이렇게 변동성이 큰 회사가 아닌데 4%는 정말 많이 떨어진 거예요. 버라이즌 또 2.4%, AT&T도 2.3% 하락했습니다. ASTS 모바일 회사도 아침에 많이 떨어졌다가 그래도 마이너스 4% 정도에서 끝났고요. 그래서 이 경쟁업체 스페이스X가 에코스타를 사면서 통신회사 쪽에 경쟁을 불러일으키면서 통신 섹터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플래넷 랩스 회사도 우주 방산 섹터이죠. 인공위성 회사인데 이 회사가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매출과 전망이 둘 다 크게 상회를 하면서 장중에 50% 가까이 올랐었는데 장외 거래에서 유상증자를 하면서 14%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S&P 500에 들어간 기업들이 로빈후드와 애플로빈 그리고 다른 유명하지 않은 회사가 있는데 로빈후드가 S&P 500에 들어가게 되면서 16% 올랐고 사상 최고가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애플러빈 또 11% 올랐고 사상 최고가에서 끝났고요. 다만 마이크로스트래티지도 들어갈 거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었는데 2%가량 떨어졌습니다. 이번에 S&P 500에 편입이 될 수 있는 조건을 충족을 했으니까 다음 S&P 500 편입 발표 때 들어가는지 확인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백악관에서 흥미로운 기사가 오늘 나왔습니다. 스캇 베센트 재무장관이 주택금융국장인 빌 풀티에게 너의 얼굴을 주먹으로 때려줄 거야 라고 위협을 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 빌 풀티는 미국 연방주택국장이고요. 37살입니다. 그리고 베센트 재무장관은 62세 이고요. 폴리티코 레이첼 베이드 기자에 의하면 수요일 저녁에 있었던 일이었다고 합니다. 트럼프 측근들 그리고 세계의 부호들이 소호와 조지타운 클럽에서 있었던 만찬이었고 거기에 션 더피 교통부 장관, 하워드 루트닉 상무부 장관, 더그 벌금 내무부 장관, 브룩 롤린스 농무부 장관, 톨시 개버드 CIA 쪽의 국가정보국장 그리고 여러 트럼프 측근들이 참석을 했는데 칵테일 파티를 하고 있는데 베센트가 욕설이 가득한 비난으로 풀티를 맹렬히 비난했다고 합니다. 이 풀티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 재무부 장관에 대해서 험담을 뒷담을 했다라는 얘기를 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베센트 재무부 장관이 화가 나서 대통령한테 왜 내 얘기를 하는 거야? 엿이나 먹어 라고 얘기를 하면서 니놈 얼굴에 주먹을 날려버릴 거야 라고 베센트가 풀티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영어로 보면 I'm going to punch you in your effing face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해요. 목격자 한 명과 사건에 대해 잘 아는 네 사람이 그 장면을 이 기자에게 설명해 주었다고 하는데 상황의 민감성 때문에 익명을 보장받았다고 합니다. 그 세 사람에 따르면 이 풀티는 충격을 받은 듯 해 보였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충격이 받았겠죠. 62세 트럼프의 오른팔이 자기한테 욕을 하는데 충격을 안 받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긴장된 분위기 속에서 이 칵테일 파티를 호스팅한 오미드 말릭이라는 사람이 개입을 했다고 합니다. 둘을 떼놓으려고 했다고 해요. 그런데 베센트는 용납을 하지 않았습니다. 목격자의 말에 따르면 풀티를 이 칵테일 파티에서 쫓아내려고 했다고 하는데 나야 얘야 라고 베센트가 말릭 호스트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누가 여기서 나갈지 말해봐. 아니면 우리 둘이 밖에 나갈 수도 있어요 라고 얘기하길래 이 풀티가 놀란 상황에서 뭘 하려고 밖에 나가려고 하는 거죠? 뭐 얘기하려고요? 라고 질문하니까 베센트가 아니 라고 대답했습니다. 네 엉덩이를 후려 갈겨 줄 거야. 영어로 보면 I'm going to effing beat your ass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말릭은 당황해서 상황을 진정시키고 이 두 두 사람을 떼어놓고 저녁 식사 자리에서 그 초호화 저녁 식사 자리에서 베센트는 왼쪽 끝에 그리고 풀티는 오른쪽 끝에 서로 양 끝에 앉았고 파티는 더 이상 별다른 문제 없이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시사하는 바는 이 풀티 연방주택국장이 트럼프랑 마가 진영에서 점점 그 신용을 쌓고 이제 호감을 얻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리사 쿡 연준이사를 제일 맹렬히 비난하고 있는 트럼프 측근 중 한 명이고 거의 1등 공신이에요. 이 연준 이사들을 내보내려고 하는데 X 게시물에 가보면 뭐 1시간 전에도 리사 쿡에 관해서 혐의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풀티가 하려고 하고 있는 정책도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을 주택담보대출에 사용할 수 있게 한다라든지 여러 주택 쪽에 정책이 있을 텐데 이 트럼프 대통령의 오른팔인 이 베센트의 눈 밖에 나가게 된다면 아무래도 이 베센트의 입김이 트럼프 대통령한테 영향을 미치는 게 더 클 수 있죠. 추진하고 있는 그 정책들의 제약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들을 알고 있으면 뭐 재밌기도 하고요. 베센트 재무장관이 나중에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어느 정도 좀 알 수 있죠. 참고로 이 사진이 현재 정권에 관해서 트럼프 오른쪽에는 베센트 재무장관이 있고 그리고 왼쪽에는 하워드 루트닉 상무부 장관이 있는데 베센트는 트럼프의 오른팔이고 상무부 장관 루트닉은 트럼프의 왼팔입니다. 트럼프의 1인자 그리고 2인자 라고 볼 수 있어요. 여튼 이 영상을 요약하자면 화요일장에 열리는 매년 발표하는 이 비농업 고용지표 수정치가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만약에 작년처럼 평균보다 더 많이 하향 수정이 된다면 시장의 영향이 상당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크게 예상치가 상향 수정돼도 현재 거시경제 상황에 대해서 크게 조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 조정이 있으면서 주가도 큰 영향을 받을 수 있죠. 화요일에 나오는 고용지표뿐만이 아니라 목요일에 나오는 물가지수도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고요. 예를 들어서 헤드라인 물가지수가 2.7%인데 3%대로 나온다든지 그렇게 되면 악재가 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낮게 나오면 그게 호재가 될 수 있죠. 그리고 특징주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뭐 에이코 회사가 오늘 6000%나 올랐던 것과 스페이스X가 에코스타를 사게 되면서 통신 쪽으로 큰 변화가 있는 점과 S&P 500에 들어간 애플로빈 로빈후드가 사상 최고가를 찍었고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오늘 비트코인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못 올랐던 이유가 이 S&P 500에 편입이 못 돼서 주가가 떨어졌습니다. 화요일 오후 11시 이 고용지표 수정치가 나오는데 그때 실시간으로 생중계를 해드리겠습니다.